삶은 끊임없는 도전과 좌절의 연속입니다. 넘어지고 부딪히며 우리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좌절에 굴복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힘. 그것이 바로 강인한 정신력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작은 성공 경험들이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 말고 배움의 기회로 삼으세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입니다. 마음의 근육을 단련하고 감정을 다스리세요. 고요한 내면에서 강인함이 솟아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격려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빛은 언제나 어둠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강인한 정신력을 믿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